자기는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, 근데 이제 얘가 좀 아파서 좀 미뤘었어요.
음.
계속 성관계를 한 이 주 정도, 일 주, 이 주 미뤘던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그때 막 크게 화를 내면서 너 암 아니면 난 너랑 이혼할 거다. 너랑 못하니까. 오빠 나한테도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. 난 너랑 하려고 결혼했다고.
응. 아니 나는 응? 처음에 이제 어? 자기를 사랑해서 만난 게 아니라 자기랑 하고 싶어서 만난 거였어. 어? 아니 난 너랑 평생 응? 자고 싶어서 결혼한 건데? 이런 식으로 가볍게 얘기한 적도 있고, 야, 이, 응? 응? 나는 처음부터 너랑 <laughs> 결혼하고 싶었던 건 아니야. 그냥 너랑 자고 싶어서 만난 거지. 그러다가 사랑하게 된 거고. 자기는 지금 자기를 막 처럼 그렇게 낮추면서, 어? 낮추면서 그렇게 어거지로 끌어내리면서 지금 나한테 그렇게 어거지로 끌어내리면서 지금 나한테 그렇게 내가 한 말을 왜곡을 하는 거야 지금 이게.
와.
어? 내가 그거를 자기를 무슨 처럼 비유해 비하해서 한 게 아니잖아.
오빠 나 라고 생각한 적 없으니까 그런 말 좀 그만해.
근데 그걸 말, 말뜻이 그런 식으로 지금 왜곡을 시키잖아. 네가. 어? 내가 했냐? 네가 지금 그렇게 하잖아. 어?